어떤 분이 오늘과 옛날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오늘은 달나라는 가까워졌지만 마주보는 이웃은 점점 멀어지고 있다. 옛날엔 먼 길을 발로 걸어서도 어른을 찾아뵀지만 오늘은 자동차를 타고도 어른을 찾아뵐 줄 모른다. 옛날엔 병원은 없어도 아픈 곳은 적었지만 오늘은 병원은 늘었어도 아픈 곳은 더 많아졌다. 옛날에 사랑은 작게 해도 어린애는 늘어났지만 오늘은 사랑은 많이 해도 어린애는 줄고 있다. 옛날엔 짧게 살아도 웃으며 행복하게 살았지만 오늘은 길게 살지만 불행하게 울상으로 살아간다. 옛날엔 대가족이 살아도 싸움을 모르고 살았지만 오늘은 소가족이 살아도 싸움을 벼슬로 알고 살아간다. 옛날엔 범죄가 없으니 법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었지만 오늘은 범죄가 많으니 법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 옛날엔 콩 한쪽도 이웃과 나누기를 좋아했지만 오늘은 이웃의 콩 반쪽도 빼앗기를 원한다. 옛날엔 어른이 대접을 받고 살았지만 오늘은 젊은이가 대접받기를 원한다. 옛날엔 교회는 적었어도 믿음 있는 삶을 살았지만 오늘은 교회는 많아도 믿음 있는 자가 참 적다. 옛날엔 성도는 적었어도 사회에 빚된 자가 많았지만 오늘은 성도는 많은데 빚된 자가 참 적다. 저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자됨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제자됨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내게 주신 사람들 또는 내게 주셨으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즉 제자란 하나님이 선택하여 주셨음을 연이어 말씀하고 있지요. 제자됨은 자신 스스로가 선택하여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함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이란 말이 나오면 곧 예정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예정이란 시간적 차원의 의미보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미에서의 정함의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예정에 대하여 운명적이라든지 시간적으로 미리 주어졌다고 하는 이 시차적인 것으로만 고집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사실 인간의 시간이란 하나님 앞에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택하셨다는 이 하나님의 주권, 바로 그것이죠. 본문에서 예수님도 말씀하셨듯이 본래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아버지의 주권에 의해서 저들을 내게 주셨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제자들을 정하여 주셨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잘 알지만 순간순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했고, 내가 기독교를 믿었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 내가 정하여 교회 나온 것이라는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애써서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가 있어야 시간 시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만약 병원에 입원해 있다면 마음은 간절해도 교회에 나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는 상황도 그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전염병이라는 것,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국민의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잠시 예배를 중단하는 사태가 발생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에게 자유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마음조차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족한 인간들로서 오직 하나님께로서 인도하실 때만 가능한 것이죠. 즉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이 능력만이 나로 하여금 주의 백성이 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았다는 것 그 자체가 큰 은혜이죠. 특별히 완악하고 교만한 내 마음을 여시어서 강권적으로 복음을 듣게 하시고 굳은 마음을 깨트려서 열게 하시고 결국에는 교만을 쳐서 무릎을 꿇게 하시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죠. 믿음은 온전히 선물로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 즉 제자 된다고 하는 것은 큰 은사요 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히 열두 명이 제자에게 속한다는 것은 보통 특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다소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이 직분이 주어졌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 가운데 특권으로 주어졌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결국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란 얘기죠.
어느 집사님이 자기소개를 하면서 예수 믿은 지 삼 년 만에 집사를 땄다라고 해서 웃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장로 되려고 돈 쓴 것이 얼마인 줄 아느냐? 참 웃음이 나오는 얘기들이죠. 집사라는 직분을 내가 획득했고 땄다. 돈을 써서 내가 됐다. 얼마나 우리가 세상적으로 우리 잘못된 신앙 가운데 빠져 있는지를 깊이 반성해야 됩니다. 어느 자리에서나 무슨 일을 하든 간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입니다. 내게 기회를 주셨고 내게 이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 때로는 물질까지도 허락하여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하여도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봉사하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그 됨됨이에 기쁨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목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것, 장로의 직분, 안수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서리 집사의 직분, 그 직분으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는 완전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진 선택의 은사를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분을, 아니 하나님의 제자됨을 특권임을 인 줄을 알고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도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보다 특별히 잘난 사람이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그를 고용하셨다, 그 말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에게 좀 특이한 점도 있고 진실한 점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함을 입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어 선택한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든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인격도 지식도 능력도 선택하시고 나아가서는 그의 모든 환경까지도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창녀 출신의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라 하셨습니다. 호세아의 아내는 결혼 후에도 계속 불륜의 생활을 하다가 집을 나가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내를 데려와서 사랑하라, 더욱더 사랑하라라고 호세아에게 권고합니다. 호세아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하나님, 이런 아내를 사랑하기는 정말 힘이 듭니다. 이래서야 어디 살겠습니까? 하는 불만을 토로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더러운 내 아내를 사랑하기 힘드니라. 나도 내 백성을 사랑하기 정말 힘들다. 아니, 너를 사랑하기가 더욱 힘이 든다고. 호세아가 겪는 이 가정적인 어려움을 이용하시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뜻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 각자가 처하고 있는 형편에 따라 필요한 대로 쓰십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무식하면 무식한 대로, 있는 그대로 고용하여 쓰신다는 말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주도적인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예수님께 주심으로 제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도 공동체로 모여 드릴 수 없는 그 상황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이 일로 말미암아 잠시 예배드리지 못한 이 일로 말미암아 여러분 심령 속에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로 인해서 또한 우리들을 더욱 정결하게, 더욱 주의 뜻에 합당한 자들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지금 당장은 주님의 뜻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옛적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제자란 무엇입니까? 스승의 길을 가는 자가 제자입니다. 제자는 원망에서도 불평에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하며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참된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된 여러분, 이 은혜가 제자로 선택되어진 여러분 삶 가운데 항상 흘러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